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공법의 박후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자, 오늘 2주차죠? 자, 2주차 동형 2주차에서 중요 기출지문만 뽑아봤습니다. 여기에서는 두 개 법이에요. 도시개발법하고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 각각 5문제 5문제. 가장 시험 문제 많이 나는 것들, 또 여러분들 꼭 알아야 될 것 5개 5개에서 10개만 뽑아놨습니다. 자, 1번 시행자인 공공기관의 장 또는 정부 출연기관의 장이 30만 제곱미터 이상으로서 국가계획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도시개발구역 지정을 제안하는 경우에는 누가 할까? 국장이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수 있다. 자, 국장이 도시개발 지정할 수 있는 사유는 5가지가 있어요. 머리점을 따서 어떻게 그랬죠? 국장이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하려면 중국 공산당과 긴급히 협의하라. 중국공 긴급협의 이랬었죠? 그때 중이 뭐죠? 중앙행정회장이 요청하는 경우, 국가가 실시하는 경우, 공공기관의 장 또는 정부 출연기관의 장이 면적 30만 제곱미터 이상으로서 국가계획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구역 지정을 국장한테 뭔다? 제안하면, 이자들이 제안하면 그때는 국장이 도시개발을 정할 수 있다. 이게 중국공이었었죠. 그 다음에 긴급, 천재지변 등으로 긴급하게 도시개발사업을 시행할 필요가 있을 때 국장이 직접 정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중국공 긴급, 중국 공산당과 긴급히 협의하라. 이때 협의는 뭐죠? 둘 이상의 시도나 대도시에 걸쳐서 도시개발을 지정하려고 한단다. 그럼 원래는 그 둘 이상의 시도나 대도시장 지도끼리 협의해서 지정할 자를 정하면 되는데 협의가 안 된다? 국장이 지정할 수 있다라는 국장이 직접 지정할 수 있는 거 5가지가 있었어요. 중국공 긴급 협의 이렇게 해보라 그랬죠. 자, 두 번째, 조합 설립 인가를 신청하려면 도시개발조합이죠. 조합 설립 인가 받아야 되는데 인가를 지정권자한테 인가를 신청하려면 뭐 해야 되죠? 해당 도시개발구역 토지 면적 3분의 2 이상에 해당하는 토지 소유자와 그 구역 토지 소유자 총수 2분의 1 이상의 동의를 받아야 된다. 줄여서 면적 3분의 2 총수 2분의 1, 면삼총 2의 동의 받아라. 면적 3분의 2 총수 2분의 1 이상의 동의 받을 것. 그때 토지 소유자 와짜지 이거 또는 자 쓰면 틀린다고 조심하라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맞는 문자. 자, 세 번째, 토지 상환 채권은 토지 상환 채권이 뭐죠? 수용 방식에서 도시개발 사업을 시행할 때 수용 또는 사용 방식으로 시행하는데 그때 보상비를 주는 걸 현금으로 드리는 게 아니고 토지 소유자가 원하면 뭘 준다? 나중에 조성되는 토지 또는 건축물을 주겠다는 약속증서를 발행할 수 있는데 그 현금 대신에 토지를 주겠다는 약속증서를 토지상환 채권이라고 그러죠. 이 토지상환 채권은 원칙적으로 뭐다? 기명식 증권으로 발행합니다. 이름을 써서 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인에게 이전 양도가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기명식 증권인데도 불구하고 이것만은 이전 양도가 가능하다 그랬고 이 경우 남한테 넘겨주면 취득한 자, 넘겨받은 사람, 그 취득자에는 취득자의 성명과 주소가 어디에 기재되지 않으면 토지상환 채권, 그 채권 자체에 기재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 취득자는 발행점이 제3자에게 재대항하지 못한다라고 됐었죠. 그래서 대항력을 갖추려면 토지상환 채권에 성명과 주소를 기재하여야 합니다. 그래서 또 맞는 문장. 자, 이제 4번의 지문은 우리 끌어올려서 보도록 합니다. 자, 여기까지 올려놓고 이제 나머지는 지운 상태로 보죠. 자, 4번. 환지계에서 정하여진 환지는 그 환지 처분이 공고된 날의 다음 날부터 뭐로 볼까요? 종전의 토지로 본다. 그래서 새로 조성된 환지는 언제부터 종전의 토지가 된다? 환지 처분이 공고된 날의 다음 날. 근데 말 이렇게 쓴 거 좀 못마땅하다 그랬죠? 차라리 시간 흐름을 쓰죠. 종전의 토지에 존재하던 각종 권리는 환지 처분이 공고된 날의 다음 날부터 어디 이전한다? 환지로 이전한다. 이렇게 쓰라는 게 더 좋아요. 같은 말입니다. 언제부터? 환지 처분이 공고된 날의 다음 날. 그때부터 종전에 토지던 모든 권리가 환지로 이전하고, 그때 환지계에서 환지를 정하지 아니한 종전의 토지에 있던 권리들. 자, 토지 소유자가 나 환지 받기 싫다고 본인의 신청에 한 환지부 지정 또는 과수토지에 대한 환지부 지정, 그런 사람들은 더 이상 권리를 소멸시켜야 되죠. 환지를 안 받으니까. 언제부터? 환지 처분이 공고된 날이 끝나는 때, 그때 그 환지를 정하지 아니한 종전의 토지에 있던 권리들은 환지 처분이 공고된 날이 끝나는 때 소멸한다. 따라서 새로 조성되는 권리는 환지 처분이 공고된 날의 다음 날 새로운 권리가 조성되고, 사라지는 권리는 환지 처분이 공고된 날이 끝나는 때 소멸한다. 이렇게 하라 그랬죠. 5번 도시개발 채권에 들어가서 도시개발 채권의 소멸시효는 상환일로부터 계산해서 원금은 5년, 이자는 2년. 아주 기본적인 내용이죠. 첫 번째 아주 많이 나왔었죠. 그래서 원금은 5년, 이자는 2년이 지나면 소멸시효가 완성됩니다. 자, 이제 정비법으로 넘어가서 첫째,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이야. 주거환경 개선사업 및 재개발 사업의 경우에 토지 등 소유자는 누굴 말할까? 정비구역에 위치한 토지 또는 건축물의 소유자 또는 그 지상권자를 말하고, 재건축 사업에 있어서는 누굴 말한단다? 그때는 그 정비구역에 위치한 건축물 및 부속토지의 소유자를 말한다. 이것도 아까 나왔던 우리 문제에서 풀면서 나왔던 거죠? 이거는 맞다. 일곱 번째, 재건축 사업의 경우에만 주택단지가 아닌 지역을 포함하여 조합을 설립하려면, 자, 조합 설립 인가받기 위한 동의요건이 있었죠. 재개발 조합은 얼마죠? 3일절. 재개발할 때만 재개발 조합을 설립하려면 어떤 요건이 필요하죠? 3일절. 그래서 3, 1, 4분의 3 플러스 2분의 1의 동의가 필요하고, 재건축 조합을 설립하려면 어디하고 어디로 나죠? 주택단지와 주택단지가 아닌 지역이 포함될 때 주택단지와 주택단지가 아닌 지역이 포함됐을 때 이렇게 둘로 나눴고 주택단지에서는 얼마 썼죠? 과반수가 3, 3하다. 4분의 3 플러스 4분의 3이죠. 그래서 과반수 플러스 4분의 3 플러스 4분의 3. 주택단지가 아닌 지역에서는 4분의 3 플러스 3분의 2 그랬었죠. 그래서 3, 1절 날 주택단지 안에서는 민족 대표를 과반수가 33인으로 알고 있는데 주택단지가 아닌 지역에서는 32명으로 잘못 알고 있더라. 이렇게 암기법이 있었어요. 따라서 주택단지가 아닌 지역이니까 4분의 3 플러스 3분의 2면 됩니다. 그래서 4분의 3 플러스 3분의 2 이상의 도지사의 동의를 받아야 한다. 예, 맞는 문장이죠. 자, 그 다음에 8번 정비구역의 지정은 언제부터 정비구역 지정은 해제된 거로 볼까요? 공사가 다 끝났을 때 해제되는 건 원칙적으로 준공인가의 고시가 있은 날. 다만 관리처분계획을 수립하는 방식으로 할 때는 소유권 이전 고시가 있은 때의 다음 날에 그때부터 해제된 거라고 본다. 이것도 아까 문제에서 우리가 봤던 내용이고 아주 중요한 질문이라 그랬어요. 자, 이제 9번하고 10번 질문을 보도록 합니다. 자, 9번 대지 또는 건축물을 분양받을 자는 소유권 이전 고시가 있은 날의 다음 날에 그 대지 또는 건축물의 소유권을 취득한다. 새로운 대지 건축물에 대한 소유권은 언제부터 취득하죠? 소유권 이전 등기한 날이 아니고 대지 건축물을 분양받을 자들은 소유권 이전 고시가 있은 날의 다음 날이야. 이때 소유권 이전 등기가 있은 날하면 안 된다는 걸 조심하시고 소유권 이전 고시가 있은 날의 다음 날부터 그 대지 또는 건축물의 소유권을 취득합니다. 맞는 문장이죠. 자, 마지막 10번 청산금. 청산금을 지급받을 권리 또는 이를 징수할 권리는 소유권 이전 고시일 다음 날부터 5년간 행사하자면 소멸한다. 그래서 청산금을 받을 권리들 있죠? 이건 몇 년 전에 행사해야 돼? 5년 이내에 행사해야 돼요. 언제부터? 소유권 이전 고시일 다음 날 하면 그날부터 청산금을 징수할 수 있는 권리가 생기는 것이고 그때부터 5년간 행사하자면 그건 소멸합니다. 그래서 언제부터 5년간이다? 소유권 이전 고시일 다음 날부터 5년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중요한 질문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여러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